당직 인선은 실사구시형 탕평 인사로 유능한 분들을 모신다는 뜻이겠죠. 우리 수석대변인으로 박수현 의원님을.
예, 신임 수석대변인 박수현입니다. 당 대표님께서 실사구시에 의해서 임명을 했다 하시니 제가 당 대표님을 지지하지 않았는데도 임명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<laughs> 말씀대로 개인적으로는 10번째 대변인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. 그만큼 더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. 대변인의 역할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국민의 말씀과 당 사이에 충직한 소통 창구가 되겠습니다. 국민의 말씀은 국민의 심장 소리이므로 허리를 숙여 국민의 가슴에 귀를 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기자 여러분의 질문을 국민의 질문이라고 생각하고 전화를 잘 받겠습니다. 당 대표님을 비롯한 최고위원님께 부탁이 있습니다. 제가 잘 답변할 수 있도록 24시간 저에게 질문권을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.